아름답고 살기 좋은 살, 산골 동네 구경하러 왔습니다. 여기 저기 가면 집이 한 채 있거든요. 집이 하나 있는데 집이 빈집, 전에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빈집 같더라고요. 빈집. 빈집인데 뭐 이렇게 살기 좋은 곳은 빈집이라도 그게 진짜로 빈집인지 주인이 있는 집인지 뭐 기타 등등 그거는 알아봐야 된다니까. 일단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빈, 빈집으로 보였는데 제가 오늘 이쪽 부근에 한번 볼 일이 있어 왔다가 우연히 그때 생각이 나갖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누가 살고 있겠죠? 오늘 집을 아주 이렇게 잘 해놨네. 가만있어 봐. 길이 막혔나? 저기 올라가면 저기 마지막 집이 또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 동네가 아주 조용하고 물도 좋고 살기가 떼끼리입니다. 아주 떼끼리. 예, 좋습니다. 이거는 뭐 농사 짓는 집 하우스인가 봐요. 하우스. 어우, 안에 후끈후끈하다. 야, 넓다. 저, 저 고추 말리기 좋겠다. 하우스가, 하우스 이렇게 질려면 돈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천만 원 갖고 못 짓는다 그러던데 하우스 짓는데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밭인데 저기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저기 길이, 길이 있나? 아, 옆으로 가면 되겠다. 그 남의 밭을 막 함부로 밟고 다니면 안 되거든. 예. 농사 짓는 밭을요 함부로 막 밟고 다니면 안 됩니다. 요거 보고 억새풀이라 그러나? 예쁘죠? 가을은 아주 무지막지하게 좋은 계절입니다. 제가 가을을 좋아해갖고. 대한민국 남자들이, 대한민국 남자 거의 다 가을을 좋아한다 하던데 사계절이 다 좋은데 가을이 좋아요. 요거는 요 집 있는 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런 계단을 보고 천국의 계단이라 합니다. 천국의. 예, 평소에 덕을 많이 쌓으십시오. 기도도 많이 하시고 덕을 쌓으면 이런 계단을 열어 올라가갖고 염라대왕, 염라대왕이 이제 비밀 장부에다 다 적어 놓거든. 너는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쌀을 한 말 뺏어 먹었고, 누구누구는 언제 어디 누구한테 밥 한 그릇을 보, 보시 이제 나눔을 했고, 너는 언제 어디 어디서 누구한테 사기를 쳤고, 또 너는 어디 어디서 무슨 여인네 똥구멍이를 따라다녔고, 그 비밀 장부에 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갖고 <laughs> 살아있을 때 덕을 많이 쌓으십시오. 그러면은 저런 천국의 계단을 지나갖고 아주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갔던 데가 저 건너 저 배추 작업하는 데 가서 촬영했잖아요. 저기 저 배추 저게 이삭 죽게 하면 엄청 많이 죽겠더라고. 나중에 저 밭 주인이 누군지 알아보고 허락을 받아갖고 주워 먹어야 돼. 남의 밭에 가서 배추 함부로 주워 먹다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여기가 이제 살기 좋은 동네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물탱크, 물탱크인데 물탱크가 있어요. 물탱크. 저기 올라가도 뭐 뭐가 있는데 저기는 다음에 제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저 빈집을 가봐야 돼. 저 위에 저기도 집이 하나 있고 또 저기도 하나 있어요. 저기 저기 가면 저기 가면 돼지 감자가 많거든. 돼지 감자. 그 재작년인가 가보니까 돼지가 내려와갖고 다 파먹었더라고요. 돼지 감자를. 저 요 가다가 빈집을 가보겠습니다. 빈집인지 사람이 사는지 저도 백 퍼센트 정확히는 모르는데 다음에 동네 분한테 한번 물어보려고요. 왜냐하면 저보고 빈집 구해달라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 그래갖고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이제 빈집을 보러 다니는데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쪽, 이쪽은 워낙 사람 살기 좋고 명산이라 갖고 빈집이 나오면 동네 사람이 사버려요. 차라리 동네 사람이. 왜냐면 빈집 사고 수리 좀 하고 팔아먹으면 돈 엄청 많이 남거든. 그 외지 분들한테 빈집이 차례 갈 시간이 없겠죠? 예. 어, 그, 그렇거나 말았거나 뭐 좀 알아보고 제가 저한테 부탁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저 집을 좀 감서 우선 저기를 먼저 맛배기로 한 번에 홀딱 뽑고 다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여기 가서 요 돼지 감자 가면서 봐. 요, 요, 요 돼지 감자가 여기, 여기도 있었는데 돼지가 내려와갖고, 야, 돼지가 돼지 감자 잘 캐먹더라고요. 아주 돼지 감자를 좋아하나 봐, 돼지가. 그래갖고 그때 누구랑 왔었나? 여기 냉이 캐러 왔었나? 그 돼지 감자 만들어 가보니까 돼지가 그냥 막 밭을 갈아놨더라고요. 밭을. 요런데 깨구리가, 어, 여기는 깨구리가 들어가면 익사하겠다. 익사. 못 나오겠다, 미끄러워서. 그래서 여기 어딘가 참드름나무하고, 아, 저 위에였구나. 돼지감자 많은 데는 저 위에였어. 여기 이게 전부 다 냉이입니다. 냉이. 보이는 게 이 냉이가 엄청 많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때 누구누구랑 제가 여기 와서 냉이 캐는 거 영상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건 참드름나무인데 봄에 여기 오면요, 참드름이 참드름이 있습니다. 살짝 알려드릴게요. 참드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빨간 열매가 찔레 열매인데 저게 꽁, 꽁이 꽁, 꼬공꽁 하는 꽁만두 해먹는 꽁 아시죠? 꽁이 저 빨간 찔레 열매를 되게 좋아해요. 잘 따먹어요. 좀 지금 뭐 맛배기로 이 정도 보여드렸고 집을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 집입니다. 저 집. 저 집인데 동네 분한테 다음에 좀 물어봐야 돼. 집주인이 누군지. 아, 오늘 일단은 가서 껍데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집 껍데기. 제가 여기를 자주 오지는 않아요. 자주 오지 않는데 오늘 이쪽 부분에 볼 일이 있어갖고 지나가다가 시간을 제가 한, 한 시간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요거 일부러 왔습니다. 일부러. 불어 불어 일부러. 야, 아까 저, 저건네 갔다 왔는데 배추가 엄청 많더라고요. 저기. 저, 저기 작업하고 난다. 지금 얼마나 많은지 충분히 먹겠더라. 저기도 이제 그 배추밭 주인을 제가 알아봐야 돼. 동네 분한테 물어보고 갖다 주워다 먹어도 된다 허락을 해주면 가서 이제 주워 올 겁니다. 우선 요 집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집입니다. 이건 하우스도 있어. 하우스가 뭐 바람에 다 찢겼다. 이거는 뭐 컨테이너 박스고, 이게 전기 철책이나? 이런데 정, 잘못하면 전기 통하는 수가 있다. 오, 바람이 쉥쉥 부네. 바로 요 집입니다. 우선 옆에를 좀 돌아가서 보고요. 아, 이게는 뭐 단지가 왜 깨져버렸냐? 타이어가 태양을 받으니까 갈라지잖아요. 직사광선이 안 좋나 봐. 네, 요건 뒤에 모습이고, 여기 보면 저기가 넓어요. 그러니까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남의 집에 허락 안 받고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 바깥에서 이렇게 찍는 거는 괜찮다 그러더라고. 예. 밖에서 찍는 거는 괜찮대. 야, 이건 뭐 무너져 갖고 단지가, 어이구야, 이게 옛날 단지인데 단지가 많다. 이게 무너졌잖아요. 무너졌는데 그렇게 깨지지 않았네. 아, 에고 에고, 이건 금이 갔다. 아이고, 이건 금이 가버렸네. 이 옛날 단지 비싸다 그러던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내려 내려 앉아버렸어. 집이 그냥 주저앉아 버렸네. 아, 여기는 뭐 이 집은 뭐 귀신이 나올 집은 아니고, 예, 귀신이 왔다 도망가겠다. 귀신이 왔다 도, 가시나무가 많아갖고 도망갈 것 같아요. 이건 뒤에 모습입니다. 뒤에. 옛날 집입니다. 옛날 오래전에 지은 집. 그런데 보면 이게 흙집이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수리해갖고 세면을 발라놔서 그렇지. 야, 아주 오래된 옛날 흙집이거든. 사람이 안 산지 오래됐네. 어, 단지 아깝다. 이게 진짜 옛날 단지거든. 이런 단지 돈 주고도 못 사요. 이런 단지에다가 장 담그고 김장김치 넣어놓으면 마, 맛있다 그러더라고. 할머니들 말씀이 옛날 단지가요, 김장 넣어놓고 먹으면 엄청 맛있대. 예.
지붕이 내려앉았는데 그래도 그 단지가 그렇게 많이 깨지진 않은데 단지가 여러 개네. 이게 진짜 옛날 옛날 트랙터다. 옛날 트랙터. 옛날 간날에 나온 트랙터. 아, 이게 옛날에 외양간이었었는가 보다. 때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근데 본체는 앞에 쪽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본, 본체는 뭐 그런 대로 괜찮은데. 여기가 경치가 좋아요. 경치가 좋다기보다도 동네가 조용하고 조용하고 또 마을 사람들도 성격이 굉장히 좋고, 예, 그래서 여기는 아주 사람 살기 대길이거든요. 사람 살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저 봐봐요, 저기 저 밑에 소나무. 이제 집을 좀 앞에 쪽을 가봐야 되겠죠? 앞에를 마당에서 남의 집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마당에서만 그냥 보겠습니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뭐 잡동사니, 농기계. 마당이 근데 보니까 꽤 넓죠? 마당이. 마당 앞에 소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소나무, 이게 뭔 나무지? 이게 산수유나무나? 산수유나무. 진짜 오래된 옛날 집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 안 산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살짝 열어봐도 되나? 이게 옛날 다리끼 아니, 다리끼. 어, 주인한테 허락을 안 받았으니 열어보면 안 돼. 예, 여기가 부엌인가 봐요. 부엌. 바깥, 바깥에만 보여드릴게요. 예, 냉장고도 있습니다. 냉장고, 요거는 앞에 문. 두릅나무가 많네. 요거는 뒤에 옆에 쪽. 야, 이게, 이게 진짜 옛날, 옛날 자리다. 옛날. 옛날 돗자리입니다. 옛날 자리입니다. 자리. 음, 굴도. 저게 주목나무나? 주목나무 같은데. 주목나무도 있고. 참드름나무가 많잖아요. 여긴 참드름나무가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같습니다. 화장실, 정랑. 화장실이 지붕이 다 무너지고 화장실 안에서 풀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 두릅나무가 컸습니다. 화장실 안에서. 저기 뭐 건조기가 다 있네. 건조기도 있고. 근데 이게 동네, 여기 동네, 제가 이제 이쪽으로 자주 지나다니니까 동네가 참 좋아요. 사람들이. 사람들도 좋고 살기도 좋고 그런 동네입니다. 여기가. 이거 좌우에 집이 뭐 한두 집이 있고 그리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뭐 좋지. 예.
동네가 차분하고 동네 기운이 차분하고 사람들도 좋고 물도 좋고 바람도 좋아요. 바람 바람 소리마저 좋은 곳입니다. 효, 귀가 시리다. <laughs> 귀가 시려, 귀가 귀가 시려요. 귀가. 밭을 손질을 잘 해놨네. 여기는 뭐 고냉지 채소를 많이 심으니까 일찍 작업하고는 밭 손질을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쫙 해놨잖아요. 깔끔하게 아주.